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저번에 우리 묵음을 배우다가 못다 배운 묵음 두 개 더 추가하고 이것만 한 5분 10분 하면 우리 이제 책이 70% 80% 읽어져요. 그럼 바로 책 읽을 거야. 동화책 들어가서. 이게 묵음이라고 그랬죠? 묵음 앞에 I는 무슨 발음 난다?
I.
그렇죠. 내가 알려줬으니까. 그래서 이거 뭐라고 읽어?
Hi.
Hi. 이거는 Knee.
Knee.
이거 묵음이죠?
네.
K는 묵음이니까 N, E. 자, 요거는 요게 묵음이에요. B가 묵음이죠?
네.
그래서
Come.
묵음 어디 있어요? 여기 또 있죠? 그럼 이렇게 어떻게 읽어야 돼?
Clean.
Clean 아니네요.
Climb.
그죠? Cl, I, climb. 자, 여기서 묵음 뭐?
G H.
GH. 그럼 요거 E가 무슨 발음 나?
I.
I. 그래서 L, I, T, right.
Light. Light.
그죠? 우리 막 차 불빛 필 때, 쌍라이트 피지 마. 그렇게 하지 말고, 앞으로는 쌍, 르, 이, 그, 트 키지 마. 이렇게 해.
아니요.
아니야. 쌍라이트 킨, 라이트 불빛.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
자, 묵음이죠? 어떻게 읽어?
Off.
Often, often.
Often.
우리가 listen, listen 그러지. 이거 묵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그러면 요거는 자, 잘 봐요. I 해야 되는데 원래는 그죠?
네.
여기 글씨가 있네. is라고 그러죠? 이게 is라는 글씨죠?
네.
그러면 예외가 있어요. 그러면 r, is, n, listen, listen.
Listen. Listen.
여기는 D에다가 T, E, D, Z, I, design.
D. D. Design.
이렇게 G하고 H만 N하고 있을 때만 이게 묵음이야. 알았지?
네.
요거랑 요거랑만 있을 때 K가 묵음이지 K가 다 묵음은 아니야. 우리가 안 배운 거를 세 개만 들어가게 해. 자, O.
O.
이것도 O고요. 이것도 O예요. O, O.
O. O.
또 있어요. 여기는 원래 아우인데 이거는 어우 발음 날 때도 있고 아우 발음 날 때 있어. 그러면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우와 아우 중간 발음을 해. 그러면 어우, 어우, 보, 보.
O. 뭐. 보.
W가 묵음이에요. W와 R이 있다면 W가 묵음이에요. 그럼 묵음 빼버리면 어떻게 읽어야 돼?
Lie.
Flying 아니야. 요것만 보면 묵음이니까 이게 I겠지만 아까 내가 얘기했죠? 여기도 is라는 글이 있어서 r, is, listen 했듯이 ing이 있잖아. 아예 글이 완성된 글이 있지. 그러면 이게 뭐야?
르.
르.
ing.
빨리 읽으면 ring, ring, ring.
Ring. Ring.
그리고 하나만 더 우리가 안 배운 거. 이 E가 두 개면 뭐지? E. E A도
E.
O 두 개면요. 우 그래요. 어 발음도 있지만 90% 이상 많이 나. 우, 우.
우. 우.
자, 우리가 7, 80% 글이 읽어지는지 안 읽어지는지 한번 가볼까?
네.
읽어볼까?
네.
Let's go! 우리가 이제 읽기가 다 끝나면 지금 우리가 음가를 거의 7, 80% 이상 파닉스 음가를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읽을 수 있는 책들은 영어책을 사서 봐도 돼요. 안 되면 이런 사이트 막 수천 권이 들어가 있으니 이런 사이트로 책을 읽어보는 거야. 보자. 한 개 한 개 음가대로 읽어보세요. 크. 자, O, O는 뭐라 그랬죠? 우. 크, 우, cool, off, off, cool, off. 그렇지. 여기도 under, under. A가 혼자면 어. Tree, tree. 다시. Cool off under tree. Good, excellent. Cool off on a Swing 해서 swing.
Swing.
Cool off on a swing. Cool off under a spoon. R, E, 응크, 으, ler. Cool off under a sprinkler. Cool off in the pool. Cool off on the roof. Look. Cool off on the steps. Steps. Cool off with and. 자, 여기 잘 보세요. C, E, C, Y, C, I는 쌍시옷 발음 난다 그랬죠? 그래서 쓰고 E 때문에 I고 ice, cl, E, ice cream, 크, 어, 응. Corn. 그러지. 자, 여기서 천천히 음가대로 한 줄씩 읽는 거야. 규린이는 여기를 보지 말고 음가를 읽을 때 천천히 읽으면 규린이가 쓸 수가 있어요. 음가대로 천천히 읽으세요. 다인이부터 시작.
Cool off under a tree.
그죠? Cool off under a tree. Cool off under a tree. 이렇게 빨리.
Cool off under a tree.
그러죠?
Cool off on a swing. Cool off on a swing.
그러죠?
Cool off under a sprinkler.
효재 목소리는 내가 목소리 커서 섭외했는데 목소리가 왜 작아? 내가 여기저기 지금 목소리 큰 사람 얼마나 찾아다녔는데 내가 잘못 뽑은 거야? 다시.
Cool off under a sprinkler.
하. 내가 목소리 큰 친구 잘 섭외했지. 응.
Cool off in the pool.
시작.
Cool, cool, off, off, on, on, the, roof, roof.
Good.
Cool, cool, off, off, on, on, the steps.
스트, F, S.
Steps.
Good.
Cool, cool, off, off, with, and ice cream, cone.
Corn. 자, 다 같이 한번 딱딱 맞춰서 해보자. 시작.
Cool off under a tree. Cool off on a swing. Cool off under a sprinkler. Cool off in the pool. Cool off on the roof. Cool off on the steps. Cool off with an ice cream cone.
Good.
내가 한 음절에는 Y가 뭐라 그랬죠?
I.
그죠? 그래서 my cat 같이 읽어야죠.
My cat can sit on the TV. I can't. My cat can sleep in the window.
O, O, O 맞죠? 오늘 배운 거. I
can't.
My cat can. 자, 여기 묵음 나왔네. 묵음이 어떤 거?
B.
B. 이거. 이것 때문에 물드는 친구 누구?
I.
I. 그래서 여기선 climb, climb off curtains.
Climb. the I can't. My cat can run fast.
Fast.
I can chew.
규린이는 다른 친구들이 천천히 음가대로 읽을 때 규린이는 음가대로 쓰세요. 다인이부터.
M I my At cat, C M can, sit, sit on the TV, TV.
자, 한꺼번에 같이 시작.
My cat can sit on the TV. My, I, my, c, at, cat, c, A, can.
자, 묵음 어떤 거야?
P요.
B.
Climb up there. Good. Excellent. In the window. Good. 자, 음가대로 읽으면 친구들이 이렇게 받아쓰기가 되는 거야.
파닉스가 거의 다 끝나가. 엄청 많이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예? 이제 어려운 거 5개 6가지밖에 안 남았어. 이거 하면 이제 현재 진행 과거도 배울 거야. 자, AW는요. AW, AU는 O, O, O.
O, O, O,
EW는 U, U, U 하지 말고 그냥 U, U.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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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O, U, O, W는 아우, 아우.
O, O.
그런데 이게 정확한 한글 발음 아우도 아니고 이게 오우라고 썼죠? 오우도 아니고 그냥 이 중간 발음을 뭐라고 해야 돼요? 한글을 아오의 중간 발음 아우 막 이렇게 중간 발음 알아서 내세요. 너무 어렵다 한글 진짜. 그지? 아우.
O,
그냥 한글말 아우 하지 마. 아우 동생 할 때 아우 하지 마요. 오우도 하지 마세요. 여기도 오우도 아우가 섞인 오우. 오우에 3%가 여기 섞였어요. 아우가 7%라고 생각해. 그럼 여기 오우는요. 여기도 7대 3이야. 이게 7, 이게 3. 조금 섞였어. 한국 발음으로 뭐라 표현이 안 돼. 최대한 99%가 가까운 발음이에요. 어우, 어우, 으, 으, 아우, 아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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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 하지 마세요.
O, O, U, U, 아우, 아우, O, O, O,
어를, 알을 눈곱만큼 넣어서 30% 넣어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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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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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내가 목소리 큰 애들 섭외했는데 뭐야? 목소리 작은 애들 섭외했나? 목소리가 안 커. 크게!
O, U,
아우, 으, 아우, 아우,
O, O, O.
이렇게 몇 번 봐야 될까?
10번.
10번 아니야.
20번.
20번 아니야. 잘할 때까지.
이게 10번 봤는데 못해. 100번 보세요. 그런데 10번 했는데 잘해. 그럼 10번 이상 보지 않아도 돼. 알았죠?
네.
여기서 계속 당분간 이렇게 한 다음에 사이트로 배운 만큼 저 사이트로 연결해서 동화책을 읽을 거야. 알았죠?
네.
동화책도 직독직해로 읽으세요.
네.
동화 스터디 그 가입한 사람은 직독직해로 읽어요.
예.
저기 1000권이 있으니 1000권 다 읽어도 돼요. 알았죠?
네.
오케이.